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나리 계란말이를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미나리 한 줌, 계란 다섯 개, 꽃소금 일 티스푼, 식용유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미나리는 세척하여서 준비해 놓고요. 볼에 계란 다섯 개를 터트려 놓습니다. 미나리는 효능에 비해 부재료로는 인정받지만 주재료는 잘못 삶으면 질겨지고 맛내기가 어려운 식재료이지만 계란말이 한번 해보세요. 살강살강 하면서도 미나리 향을 한 입에 담을 수 있어요. 터뜨려 놓은 계란에 소금 넣어서 저어줍니다. 미나리의 효능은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게요. 예열된 팬에 식용유 넣고 계란을 부어줍니다. 계란 위에 미나리 올려주고요. 계란말이를 해줍니다. 꾹꾹 눌러주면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이 정도로 구워주면 계란은 다 익지만 미나리는 살짝 익어서 연합니다. 간단하면서도 계란의 고소함에 미나리 향 듬뿍 담은 계란말이 너무 맛있거든요. 이렇게 미나리의 형태가 그대로 살아있어요. 맛을 볼게요. 우와, 살강살강 너무 맛있어요. 오늘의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